자, 44번 속도 변동률이 1%의 직류 분권 전동기의 무부하시 회전수는 1212rpm이다. 동일한 조건에서 정격 회전수를 계산하면 몇 rpm인가? 속도 변동률에 대한 개념이죠. 네, 속도 변동률. 속도 변동률은 n분의 n0 빼기 n이다. n분의 n0 빼기 n이다. 그랬을 때, 무부하시 회전수가 지금 n0의 개념이다. 이제 그런 얘기죠. 그럼 이런 식의 형태하고 유사한 게 또 있어요. 이런 식의 형태 유사한 게 뭐가 있어요? slip S는 NS분의 NS 빼기 N이 있죠. 예, 이거랑 비교를 해보면 여기서 NS는 이제 전기적인 속도, N은 기계적인 속도고, 여기서는 뭐예요? 여기는 뭐예요? 예, 정격 회전수, N은 정격 회전수고 N0는 무부하시 회전수. 유사한 식이지만 전혀 개념이 다른 겁니다. 주의를 하셔야 돼요. 여기서는 NS가 더 큰 거지만 여기서는 뭐예요? 여기서는 예, 이게 만약에 이제 전동기다. 슬립이 이제 전동기, 지금 유도 전동기 보통 슬립을 얘기를 하니까 유도 전동기다 했을 때 NS가 N보다 크죠. NS는 67Hz에 정해진 RPM이고 N은 기계적인 속도. 여기서는 어떻게 돼요? 여기서는 N0가 N보다 큰 겁니다. 그죠? N0는 무부하 회전수니까. 그러니까 전혀 개념이 다르다는 얘기예요. 혼돈되기가 쉬운 개념이다. 구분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기억을 해야 된다. 그 얘기입니다. 속도 변동률은 정격 회전수분의 무부하 회전수 빼기 정격 회전수다. 100 이런 거는 뭐 별로 필요가 없어요. 이건 P로 표현하면 더 쉬우니까. 퍼센테이지를 표현하면 이제 100을 쓰면 되는 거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여기 이런 식이 바로 이제 나온다는 얘기예요. N은 1 플러스 입실론분의 N0의 형태로 해가지고 바로 1200rpm으로 구할 수가 있더라. 요거를 N을 중심으로 쓰면은 요 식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